처음에 좀 어려워요. 생각보다 음정이 낮기 때문에 어쩌다 긁어서 이렇게 음정을 올리시면 안 되고, 아, 어떻게 갈지를 생각하고 있다가 숨을 준비하고 첫 소리를 튼튼하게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들어가셔야 돼요. 갑자기 생각이 나겠지? 이게 아니고 어쩌다가 생각이 문득 난다는 뜻이지만 우리의 호흡은 미리 준비를 하시고 숨쉬고 어쩌다. 그렇죠. 준비된 첫 소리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 와, 이렇게 2025년도 여름도 무더웠는데요. 어느새 가을이 되었습니다. 우리 많은 꼼빠 여러분들께서 가을하면은 생각나는 노래, 우리 패티김 선생님의 <laughs> 이별 좀 함께 불러보고 공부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특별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패티김, 그 이름만으로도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이게 가요지만 한국인들에겐 이제 세월이 지나서 거의 가곡 같은, 우리 그냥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노래를 들으면 약간 클래식처럼 다가오는 약간 뭉클한 눈물이 나는 그런 곡이기도 한데요. 미국의 팝 보컬리스트 패티 페이지도 있었지만 사실 19세기 후반에 이탈리아에는 전설적인 소프라노 아델리나 파티라는 또 가수가 있었거든요. 영어식으로 하면 패티가 되는데 뭔가 제가 아, 참 재밌다, 패티라는 이름을 가진 분들은 다 이렇게 좀 노래를 잘하시는 것 같아서 우리 방구석에 계신 패티들이여 일어나세요. 오늘은 <laughs> 나만의 개성을 살려서 멋지게 이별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듣기에는 쉽지만 이 노래를 불러보면 처음에 좀 어려워요. 생각보다 음정이 낮기 때문에 어쩌다 긁어서 이렇게 음정을 올리시면 안 되고, 아, 어떻게 갈지를 생각하고 있다가 숨을 준비하고 첫 소리를 튼튼하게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들어가셔야 돼요. 갑자기 생각이 나겠지? 이게 아니고 어쩌다가 생각이 문득 난다는 뜻이지만 우리의 호흡은 미리 준비를 하시고 숨쉬고 어쩌다. 그렇죠. 준비된 첫 소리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One, two, 준비하고 첫 소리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생각나네요. 우리가 누군가 잊고 있었는데 <laughs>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할 때 사람이 중요해요. 냉정한 사람이지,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을 얘기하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박자가 느려지는 건 아닌데 약간 음악 용어로 테누토라는 게 있어요. 약간 충분히 눌러주셔야 돼요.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냥 흘러가는 것과 냉정한 사람이지만 감정이 더 들어가죠. 뒤에 또 이제 그렇게 사랑했던 할 때 또 나오는데 사람, 사랑해 요 자음을 확실하게 해주시면 훨씬 감정이 실립니다. 냉정한 테누토 사람이지만 좋아요. 그렇게 사랑했던, 마찬가지로 사람처럼 사랑했던, 그렇게 사랑했던 하는 것과 그렇게 사랑했던 완전 다르죠. 처음부터 한번 배운 대로 불러볼게요. 셋, 첫 소리 어쩌다 냉정한 사람 중요해요. 사람이지만 좋아요. 그렇게 사랑했던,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 너무 잘하셨어요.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요거를 일부러 이렇게 작사를 하실 때 때로는 어쩌다 여기서 느껴지는 곡 전체의 정서가 뭐냐면 지금 그 사람만 계속 생각하고 있어서 괴로운 마음이 아니고 그냥 훅 들어오는 그 그리움 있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때로는 갑자기 생각나는 거, 어쩌다 문득 떠오르는 그 얼굴, 그 이름, 이게 조금 더 그립고 슬픈 것 같기도 해요. 때로는 똑같은 멜로디인데 가사가 다릅니다. 때로는 보고파지겠지 둥근 달을 쳐다보면은 그날 밤 그날 밤 그 언약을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어우, 그립고 좋습니다. 여기서는요, 여러분, 가사는 처음하고 똑같은데 역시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때로는 보고파지겠지, 둥근 달을 둥근 달에서 이 그때 우리를 밝혀주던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 나와 그 사람의 언약 혹은 우리를 밝혀줬던 그 달이 있었던 풍경, 둥근 달 할 때 이 정서를 표현해주는 발음이 뭐냐면 모음 우예요. 둥근 달을 둥근 달을 쳐다보, 둥근 둥근으로 발음을 다 해주세요. 때로는 보고파지겠지 둥근 달을 쳐다보면은 둥근 또 나오네요. 그날 밤 그 언약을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때도 우 모음이 나오죠. 후회할 거야. 후회, 진짜 후회하는 거죠. 후회할 거야. 우 모음을 살려주시고, 또 하나의 비밀이 있다면 그날 밤 그 언약을, 그날 밤 그거를 이렇게 지칭하는 거잖아요. 그 어떤 밤에 우리가 했던 언약이 아니고요. 그날 밤 그 언약을, 그의 기억을 약간 크처럼 그 언약을 할 때도 그 언약을 한번 해줘 보세요. 때로는 가봅니다. 준비하시고 첫 소리. 때로는 보고파지겠지 둥근 둥근 달을 쳐다보면은 그날 밤 그 언약, 그날 밤 그 언약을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Brava, bravo, bravi. 다 잘했을 땐 bravi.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산을 넘고 멀리 멀리 지금 헤어져 있어요. 오래돼서 소식도 몰라요. 어디 있는지 몰라요. 바다 건너 외국에 있는지 저 달나라로 갔는지 전혀 모르는 상황에 바다 건너 두 마음을 떨어졌지만, 고음이 원래는 여기까지 안 나오다가 이제 여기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산을 넘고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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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는 고음이 나올 수밖에 없죠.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산을 넘고 마, 원래 냈던 끝났던 음정에서 엄마 거의 옥타브로 올라갔어요. 이거를 여러분 그냥 산을 넘고 아이고 갑자기 높네 말하지 마시고 미리 준비를 하시면 고음도 쉽게 내실 수 있으면서 마음의 감정도 준비가 돼요. 산을 넘고 멀리 멀리 머니까 멀리 갔다고 생각을 하시고 미리 준비하세요. 후회할 거야. 산부터 올라갈 거 준비. 산을 넘고 올라가요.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헤어져 또 높아요. 바다 건너 두 마음은 제일 슬픈 부분 여기네요. 바다를 건너서 하나였던 마음이 바다 건너 두 마음은 두 마음이 아니고 두 후회할 거야. 두, 우 발음 정확하게 바다 건너 두 마음은 넘어져요. 떨어졌지만 떨어져 생각보다 7도 도레미파솔라시 7개 계단을 올라가는데 떨어져 떨어져 되게 고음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올라가 주셔야지 1층에 계시면 안 돼요. 생각보다 7층 젖지마 어려운 부분이네요. 머니까 올라갔고요. 음정이 두 마음이 떨어졌으니까 또 7도 멀어집니다. 가볼게요. 산을 넘고 올라가요. 멀리 멀리 해요. 올라가요. 젖건마 바다 건너 바다 건너 발음 두 마음은 또 올라가요. 젖지마 다시 처음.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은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어우, 너무 사랑스러운 곡입니다. 여러분, 패티김 선생님 노래를 듣다 보면 약간 정박으로 안 하시거든요. 모든 가수들이 지금 제가 저랑 여러분들 하실 때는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네, 요렇게 가셔야 돼요. 원곡을 부르신 패티김 선생님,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laughs> 멋부리는 건 좀 나중에. 일단 기둥을 튼튼하게 해놓고 최소 3000번, 5000번 무대에 서고 부르다 보면 약간 뭐랄까 저기서 갖고 노는 단계예요. 그 원곡자들은. <laughs> 우리는 일단은 정박자로 정확하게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 때로는 보고파지겠지. 둥근 달을 쳐다보면은 그날 밤 그 언약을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가을의 문턱에서 한번 오늘 배우신 대로 고음으로 올라갈 때는 배에 힘을 주시고 중요한 가사가 나올 때는 모음과 자음을 정확하게 발음해 주시면서 제 반주에 맞춰서 한번 패티김 선생님의 이별 <laughs> 불러보실까요? 첫음이 은근히 중요해요. 어쩌다 정확하게 첫음, 어쩌다 냉정한 사람. 너무 좋아요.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은근슬쩍 나오는데 음정 정확하게 때로는 둥근 우발음. 너무 좋아요. 그날 밤 그 언약. 후회 지난 날 후회할 거야. 배에 힘주고 고음 갑니다. 산을 여기 높아요. 높아요. 젖건만 바다 건너 우 두 마음은 여기 떨어 올라가요. 졌지만 냉정한 사람. 잊을 수는 없을 거야. 너무 잘하셨어요. 산을 넘고 멀리 가볼까요? 셋, 넷. 산을 넘고 배힘 좀 올라가요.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바다 건너 여기 두 마음은 졌지만 감정 넣어보세요. 어쩌다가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잊을 수는 한 번만 더 가볼까요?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이루어지지 못했지만 또 이루어지면 이런 노래가 안 나오겠죠, 여러분. <laughs> 촉촉하게 우리의 마음을 적셔주는 이번 가을에는 멋진 이별이라는 곡 함께 불러보시면 어떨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